악연보다 질긴 이 관계는 어떻게 끝이 날지 한번 사연 만나보도록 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수원에 사는 40대 여성입니다. 오늘은 정말 누구보다 달콤했던 저의 남편이 어떻게 엄마랑 짜고 저를 속였는지 제 억울한 사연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사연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저와 같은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어떻게 대처를 했는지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 남편은 원래 정말 로맨티스트의 끝판왕이었습니다. 연애할 때는 일주일에 한 번 꽃 선물을 꼭 했고 결혼하고 나서도 매주 이벤트를 해줄 정도로 낭만적인 성격이었죠. 저한테 청혼할 때도 대학 강의실에 급습해서 꽃다발을 바쳤고요. 라디오에 사연을 보내서 사랑한다고 하도 그래서 DJ가 부럽다고 천생연분이라고 한 적도 있어요. 남편 이름은 현이었는데 오죽 꿀이 떨어지면 제가 항상 허니 허니 그러면서 치켜세우곤 했죠. 저는 남편처럼 체형이 마른 남자는 별로 안 좋아해서 처음에는 남편의 구애를 뿌리치곤 했어요. 그런데 계속 옆에서 보고 있으니까 정이 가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조금씩 마음이 열려서 결국 남편과 교제를 하게 되었죠. 물론 처음엔 남편의 멘트가 전부 오글거려서 그만 좀 하라고 그랬는데 나중 되니까 저도 적응이 되었고 오글거리는 멘트에 저도 전염된다고 할까요? 그래서 저희는 누가 봐도 오글거리는 닭살 커플로 사귀게 되었습니다. 난 전생에 너의 왼손이었나 봐. 그렇지 않고서 이렇게 두 손을 꼭 잡고 싶을 리가 없어.
어머, 자기는 왜 이렇게 낭만적이야? 이러니 우리 집에서 항상 자기가 사위지. 엄마, 아빠, 나, 그리고 사위.
<laughs> 우린 결혼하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
나 진짜 프로포즈 대박 기대할 거니까 나 완전 감동시켜줘야 해. 알았지?
나만 꼭 믿어. 남편은 농담도 잘하고 sweet한 성격으로 대학 시절부터 인기가 많았어요. 그런 남편이 연애를 하는 상대였으니 저도 주변의 시선을 한 몸에 받았죠. 남편은 저를 거의 애기 다루듯 해서 연애 시절에도 유명했어요. 주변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해도 해도 너무한다고 거의 야유할 정도였으니까요. 남편은 심지어 영화관에 가도 한 자리만 예약했는데 돈을 아끼려고 그런 게 아니라 저랑 꼭 붙어 있고 싶어서 저를 무릎 위에 올려서 앉았거든요.
레스토랑 같은 데 가도 꼭 옆에 앉아서 다정하게 스테이크를 썰어주었어요. 당시 저희 남편만큼은 아니지만 나름 다정하다고 했던 남자들의 여친이 저희 남편 하는 거 보고 다 화를 낼 정도였죠. 한 번은 여름인가? 저희가 해수욕장에 놀러 간 적이 있었어요. 보통 해수욕장 가면 남자들이 앉아서 여자친구 등에 선택 오일을 발라주고 그러잖아요. 저희 주변에도 파라솔 하나 딱 꽂고 그러는 커플이 많았는데 그 와중에 저희 남편은 태국 마사지 직원처럼 제 등에 딱 올라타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주무르면서 오일을 발라서 주변 남자들이 다 막 토하고 그랬어요. 이런 남편의 로맨틱함은 절정은 프로포즈할 때였죠. 결혼은 결심하고 난 이후 남편 프로포즈를 기다렸는데 이벤트의 남자라는 걸 알았기에 저도 적잖이 기대를 했었거든요. 저는 뭐 그래봐야 리무진 빌려가지고 트렁크에 풍선 잔뜩 끼워 넣거나 아니면 항상 그랬듯이 영화관을 빌려서 프로포즈하는 정도를 생각했는데 역시나 저희 남편은 상상을 초월하더군요. 자기야, 이번 주말에 번지점프하러 가지 않을래?
번지점프? 갑자기? 나 그거 무서운데.
일단 나 믿고 한번 가보자. 이번 주말에 내가 차로 데리러 갈게.
알았어. 그럼 준비할게.
평소에 그렇게 레포츠를 잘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 저는 좀 의아하긴 했어요. 그런데 그게 다 계획이 있었던 거였죠. 남편이 번지점프대에 가니까 자기 혼자 올라가겠다고 하더군요. 저는 밑에서 기다리고 있었죠. 남편이 꼭대기에서 막 무섭다고 소리를 지르는데 저래서 탈 수나 있을까 싶더라고요. 그런데 안 뛰어내리고 자꾸 뭘 꼼지락 꼼지락 하길래 제가 손나팔을 하고 불렀어요.
안 뛸 거야? 너무 무서워서 못 뛰겠지?
아니, 지금 뛸 거야. 잠깐만. 그리고 잠시 후 남편이 소리를 지르면서 점프를 하는데 현수막이 쫙 펼쳐지는데 거기 뭐라고 쓰여 있는 거예요. 자세히 보니까 이런 글귀가 있더군요. 선영아 사랑해. 나랑 결혼해줘. 그게 프로포즈 1편이었고요. 프로포즈 2편은 더 상상을 초월했지요. 그때 제 직장이 서울에 있는 시청역 주변이었는데 어느 날 시청역 4번 출구에서 저희 회사까지 빨간 카페트를 깔아놓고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때가 겨울이었는데 진짜 6시 30분부터 퇴근 인파가 몰리는데 저는 남편의 에스코트를 받으면서 그 빨간 카페트 위를 걸어갔다는 거 아니겠어요? 어디서 불렀는지 이상한 악단이 따라다니면서 결혼 행진곡 연주도 해줬고요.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경찰이 출동하는 바람에 결혼하기 전에 진짜 감옥 갈 뻔했던 적도 있었죠. 아무튼 저는 이렇게 다정한 사람과 연애를 하면서 행복한 나날을 보냈습니다. 저는 연애를 좀 오래 한 편이거든요. 이렇게 5년째 하는 걸 보니까 아, 이 남자 진심이구나 하는 생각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결혼을 결심했고 사랑꾼 남편이니까 저는 당연히 결혼하고 나서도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지금에 와서 생각해보면 그건 순전히 제 착각이었었지만요. 솔직히 남편이랑 시모댁에 인사드리러 갈 때만 해도 저는 이 남자를 잡은 게 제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공무원이라는 안정적인 직장에 성격도 좋고 게다가 저를 공주처럼 대우해주는 남자를 만나기는 쉽지 않았으니까요. 주변에서도 저더러 남자 잘 만났다고 결혼 잘하는 거라고 엄청 부러워했어요. 근데 딱 거기까지였죠. 연애는 남편이랑 하는 거지만 결혼은 집안 대 집안이 하는 거라고 하잖아요. 결혼 전에는 그 말을 귓등으로 흘렸는데 시모를 만난 뒤부터는 그게 현실로 딱 와닿더라고요. 시모는 일찍 시부랑 헤어지고 혼자서 남편을 키웠는데 남편이 외동이고 아빠 없이 자라서 기죽을까봐 거의 오냐오냐 하면서 키웠다고 들었어요. 저는 남편이 아빠 없이 얼마나 혼자서 힘들게 컸을까 안타까운 마음에 처음에는 시모를 대단하다고 생각했죠. 저도 큰언니가 일찍 이혼하고 아들을 키우고 있어서 여자 혼자서 아들 키워내는 거 보통 일은 아니라는 걸 알았거든요. 근데 시모는 제가 아들을 뺏기라도 한 것인 양 첫 인사 때부터 발톱을 세우시더라고요.
그래, 혼수는 얼마나 준비했니?
딱히 혼수라기보다는 그냥 저희 둘이 쓸 살림 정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머, 너는 공무원 남편이랑 결혼하면서 어떻게 아무 준비도 안 할 수가 있니? 최소한 냉장고, 세탁기, 침대 이런 거는 가장 기본적인 거잖아.
결혼 전에 쓰던 것도 있고 또 돈을 좀 모아서 집 사는데 보태려고요.
어머 어머, 너는 핑계도 좋다. 그리고 요즘 같은 세상에 아파트 전세 마련하는 게 어디 쉬운 일이니? 네 남편이 공무원 월급으로 한 푼 두 푼 모아 집 마련했으면 너도 그동안 돈을 좀 모았어야 하는 거 아니니?
어머님, 저희 아직 젊어서 돈이야 차곡차곡 모으면 된다고 생각하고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결혼하려고 합니다.
돈 없으면 사랑으로 다 됐니? 우리 아들이 오래 사귄 여자라 해서 실속 있는 여자인 줄 알았는데 너 지금 보니까 돈 모은 것 하나도 없구나. 그냥 버는 족족 팽팽 다 쓰고 맨입으로 우리 아들이랑 결혼하려고 하는 거니?
어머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저는 처음 대면한 자리에서 예비 며느리한테 그렇게 말하는 시어머니도 서운했지만 그걸 말 한마디 거들지 않고 장승처럼 서 있는 남편도 서운하더라고요. 어떻게 제가 시모한테 그렇게 당하고 있는데도 말 한마디 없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솔직히 제가 돈을 많이 못 모은 건 맞았어요. 저는 집이 어려워서 부모님한테 생활비를 조금 드려야 했기 때문에 월급 중에서 조금밖에 저축을 못했거든요. 하지만 제가 낭비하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혼수자금이 모자랐던 건데 그게 그렇게까지 욕먹을 일인가 싶어서 황당하더라고요. 시모가 남편 혼자 키우면서 재산을 많이 모아서 상가 건물을 한 채 가진 부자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첫 만남에서 돈, 돈, 돈 할 줄 몰랐거든요. 그래서 남편한테 서운하다고 은근히 속마음을 내비쳤죠.
어머님은 내가 돈을 많이 못 모아서 서운하신가 봐.
엄마가 나를 고생해서 키워서 그래. 자기가 이해해줘.
어머님이 날 쥐잡듯 잡을 때 자긴 한마디도 안 하더라.
어머니가 너무하긴 하셨어. 미안. 다음엔 내가 꼭 자기 지켜줄게. 저는 그때까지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죠. 남편은 결혼 전에도 이것저것 저를 챙겨주면서 한결같은 모습이었으니까요. 한 번도 제가 혼수를 준비하지 않은 걸 뭐라 하거나 한 적이 없었어요. 하지만 남편은 시모 얘기만 나오면 갑자기 입을 뚝 다물면서 제 얘기를 듣고만 있지 않겠어요? 그때부터 배신감이 슬슬 시동이 걸렸고요. 시모의 갑질 중 압권은 상견례 날을 정하는 저녁 식사 자리였어요. 제가 어머니를 모시고 저녁에 갈비를 사드리는 자리였는데 그때 어머님은 작심한 듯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솔직히 말해라, 아가. 너 돈 얼마나 모았니? 어머님, 저희 지금 결혼 준비 잘하고 있고 돈 부족하지 않습니다. 저도 직장 열심히 다니고 있고요. 결혼하고서도 일 그만둘 생각 없어서 열심히 모으겠습니다. 그럼 여전히 결혼할 때는 혼수 없다는 말이니? 이 시어머니한테 오는 것도 없고? 저희가 집안 형편이 넉넉치 않아서 따로 준비한 건 없지만 저희 둘 세간 살림만큼은 저희 힘으로 해결할 수 있으니 믿어주세요. 내가 새애기 너를 가만히 보려고 하니까 아무래도 집안을 우습게 보는 것 같다. 그렇지 않고서야 어떻게 우리 아들이 힘들게 번 돈으로 결혼 자금을 다 쓸 생각을 하는 거니? 어머니 말씀이 지나치긴 뭘 지나쳐! 최소 결혼하려면 여자가 5천은 들고 와야지. 이거 보니까 너는 그냥 몸뚱이만 바치는 거 아니니? 우리 아들이 네 몸매만 빼먹고 살라는 거야 뭐야? 어머니 빼먹다니 무슨 그런 막말을 하세요? 아이고 이년 눈 부라리는 거 봐라.
그렇게 얼굴을 잔뜩 붉히면서 그날 식사 자리는 마쳤습니다. 상견례 날짜는 당연히 못 잡았고요. 저는 왠지 이 결혼 생활이 평탄하지 않을 것 같다는 불길한 느낌을 받았죠. 남편은 그런 저에게 어머니가 혼자 자기를 키워서 아마 많이 서운하실 거라면서 변명 아닌 변명을 하더군요. 그렇게 우여곡절 결혼식을 치르게 되었고 저희는 경기도 하남에 있는 작은 아파트에 전세로 신혼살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신혼여행을 다녀와서 처음 며칠 신혼집에 생활하는 동안은 행복했어요. 왜 사람들이 깨를 볶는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았어요. 남편은 퇴근하고 매일 집에 꽃을 사왔고 저희는 둘만의 시간을 보내며 행복한 미래를 그리곤 했지요. 잠시 동안이나마 시모의 악몽에서 벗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 행복마저 며칠 못 갔습니다. 제가 결혼하고 얼마 안 돼 시댁에서 전화가 걸려오더군요. 시모였습니다.
예. 너는 결혼을 했으면 시어머니 인사부터 와야지. 그러고 가만히 내가 연락 올 때까지 있니?
아, 죄송해요, 어머니. 안 그래도 전화 드리려고 했는데.
내가 오늘 허리가 너무 아파서 그런데 와서 좀 간병 좀 해줄 수 있니?
오늘요? 당장요? 제가 오늘 야근하는데.
그렇게 돈 열심히 버는 애가 혼수는 왜 못했니? 너 없으면 회사가 안 돌아간다니?
아, 아니에요, 어머님. 제가 오늘 퇴근하고 갈게요. 가뜩이나 야근이 많은 바쁜 시즌이었는데 일단 동료한테 일을 부탁하고 저는 부랴부랴 퇴근하고 시모댁으로 달려갔습니다. 가니까 시모는 소파에 앉아서 TV를 보고 있더군요. 전혀 아파 보이지 않았습니다.
너 왔니? 저기 주방 설거지부터 좀 할래? 내가 허리가 아파서 그만.
아, 네, 어머님.
밥도 좀 해놓고 내가 아들 덕 좀 볼만하니 이제 며느리가 내 자리를 빼앗는구나. 그러니 네가 우리 아들 대신해서 나한테 효도를 해야지. 안 그러니?
네, 어머님. 정말 말도 안 되는 논리였지만 그냥 꾹 참았습니다. 저는 밥도 못 먹고 그때부터 2시간 동안 집안일을 하기 시작했어요. 시모는 마치 제가 오길 기다렸다는 듯 빨래며 청소, 설거지를 하나도 안 했더군요. 제가 코트 하나만 벗고 정장 차림에 그 청소를 하고 있는데도 편한 옷으로 갈아입으라는 말 한 번 안 하는 시모가 그때부터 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일을 하고 있으니 띵동 하고 벨이 울리더니 남편이 들어오더군요. 그리고 저를 슥 보더니 어? 자기 왔어? 이 시간에 여기 왜? 하고 깜짝 놀라더군요. 제가 거의 울먹거리면서 하소연을 하려고 하니 시모가 갑자기 먼저 말을 막았어요.
우리 아들. 밖에 많이 춥지? 어서 와서 식사해라. 엄마가 맛있는 된장찌개 끓여줄게.
아니, 뭘 급하게 가져다 달라고 하시더니 이 사람도 와 있으면 같이 밥 먹는다고 하시지. 근데 왜 자기는 청소를 하고 있어?
그게 있잖아. 내가 허리가 아프다고. 네 처가 글쎄 직장 끝나고 불이 나게 달려오지 않았니? 얼마나 대견해. 내가 아주 칭찬을 하고 있었다.
정말? 와, 저기 대단하네. 엄마가 안 그래도 허리가 안 좋긴 하거든. 허리가 안 좋긴요. 남편이 오니까 벌떡 일어나시더니 된장찌개랑 반찬을 뚝딱 차려내셨는데요. 제가 보기엔 영락없이 꾀병이었거든요. 저를 부려먹기 위해 일부러 아픈 시늉을 한 거죠. 그런 일은 한두 번이 아니었는데 한 번은 집에 보일러가 고장났다. 또 한 번은 경비 아저씨가 뭐라고 하는데 내가 못 알아듣겠으니 네가 와서 설명 좀 들어라. 미주알 고주알 하면서 온갖 일에 저를 호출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막상 가보면 별일도 아니었는데 말이죠. 저는 회사 끝나고 매일 어머님 집에 들락거리느라 남편 얼굴 한번 보기 어려웠고 남편은 남의 속도 모르고 제가 어머님 몸이 안 좋으시니 매일 가서 돌봐드린다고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매번 갈 때마다 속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이번에는 속지 않겠다고 결심했어요. 한 번은 어머님이 회사에 있는데 또 전화가 오더군요.
얘야, 얘야, 내가 허리가.
어머님, 집에 파스 있잖아요. 그거 붙이고 계세요.
119 좀 불러주련. 내가 통증이 너무 심해서.
저한테 전화하실 정도면 119 직접 전화하실 수 있으세요. 저는 일부러 딱딱 그렇게 끊어서 말했거든요. 전화를 끊고 어찌나 속이 통쾌하던지 이번에야말로 시모에게 휘둘리지 않았다는 생각에 스스로 자부심마저 느껴졌지요. 그리고 오랜만에 남편이랑 저녁을 맛있게 차려 먹을 생각에 장까지 봐서 퇴근을 했죠. 집에 와보니 남편이 도끼눈을 뜨고 저를 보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당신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니야? 자기야 갑자기 왜 화를 내? 내가 뭐 어쨌다고. 어머님이 낮에 허리 아파서 응급실 실려갔는데 자기 모른 척했다며? 아유, 어머님 아픈 거 아니야. 매번 그러셔서 가면 별일 아니었어서 파스 붙이라고 했는데 뭘. 병원에 실려갔다니까? 응급실에 갔다 왔다고!
진짜로 응급실에 갔다고?
알고 보니 시모가 그날 허리 통증이 심해서 119로 응급실에 간 모양이었어요. 하필 그날은 진짜 허리가 아팠는지 어쨌는지 저에게 전화를 해도 받지를 않자 남편한테 전화를 해서 119를 불러달라고 했고 남편이 조퇴를 하고 시모 댁에 간 모양이었어요. 완전히 스텝이 꼬인 거죠. 10번 잘해도 한 번 못하면 나쁜 며느리가 된다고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었지만 제가 그렇게 시모에게 한 번 실수한 걸 가지고 남편과 시모한테 밉보인 거죠. 저는 정말 억울했어요. 여기서 더욱 열받는 건 시누이였어요. 시누이는 혼자 사시는 어머님 댁에 출입하면서 반찬이며 뭐를 챙겨드리고 있었는데 제가 뭐만 하면 그걸 따박따박 남편한테 문자로 일러 바치는 거 아니겠어요? 한 번은 김장철에 저더러 와서 김장을 같이 하자고 한 적이 있었어요.
이번에 김장할 건데 언니도 올 거죠?
미안한데 이번엔 내가 회사 업무 평가 시즌이라서 그런데 내가 재료 사는데 돈 보탤게. 혹시 어머님이랑 둘이 하면 안 될까?
시집 와서 처음 하는 김장인데 빠지신다고요? 회사 휴가라도 내세요.
우리 회사는 연말이 바빠서 그게 잘 안 돼서 그래. 미안해.
아, 그래요? 어쩔 수 없죠, 그럼. 알겠어요.
그리고 전화를 끊고 저는 김장 거드는 문제가 끝난 줄 알았죠. 근데 몇 분 뒤에 남편한테 전화가 걸려오는 거 아니겠어요? 당신 그렇게 바빠? 어머님 댁 김장하는데, 어머니 댁 김장하는데 반차라도 내면 어때? 당신도 알잖아, 어머니 허리 많이 아프신 거. 그걸 어떻게 알았어? 아가씨가 전화했나 보네? 그걸 왜 당신한테 말한대? 동생이 나한테 문자한 게 중요해? 당신 처음에는 어머님 댁 가서 일도 잘 도와주더니 지금은 일부러 안 가는 것처럼 보여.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당신까지 지금 어머니 편드는 거야? 아, 나야말로 서운하다. 편드는 게 아니라 김장 도와달라고 부탁 한번 했는데 반차라도 내볼게도 아니고 회사 일 때문에 바쁘다고 딱 잘라 말하면 당연히 상대방은 서운하지 않겠어? 알았어. 휴가 낼게. 시누이가 남편한테 어떻게 말했는지 남편이 잔뜩 화가 나 있는 게 아니겠어요? 사실 연말 평가 시즌 때 제가 휴가를 내려면 거의 10명 정도한테 부탁을 해야 하고 상사한테도 굽실굽실해서 승인을 받아야 하거든요. 그만큼 연말이 바쁜 회사여서 그런 건데 남편은 그런 사정을 모르고 저를 책망하는 거예요. 저는 정말 서운했죠. 그래서 할 수 없이 겨우 또 반차를 내고 김장을 하러 갔죠. 근데 이게 웬걸? 제가 가니까 웬 아주머니들이 잔뜩 붙어서 김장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진짜 황당했죠.
어? 이게 누구셔? 세상에서 제일 바쁜 우리 며느리 아니야? 아니, 오셨어요?
겨우 휴가 냈어. 근데 일손이 부족하다고 해서 하지 않았어?